비교적 조작이 쉬운 지게차는 화물 건설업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산업 차량입니다. 물류량이 급증할수록 지게차의 역할 역시 늘어나겠죠. 하지만 중량이 크고 시야 확보가 어려운 구조적인 특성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할 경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지게차를 안전하게 운행하기 위해서 그 구조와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게차는 지렛대의 원리로 화물을 들고 내립니다. 안정감 있게 상하차해야 하는 만큼 취급하는 화물보다 1.2에서 1.5배에 달하는 무거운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저속 구간에서 엔진의 구동 토크가 커서 덩치에 비해 생각보다 빨리 움직입니다. 또한 일반 차량과는 다르게 후륜으로 조향하는 지게차는 회전 반경이 매우 짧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지게차는 왜 뒤쪽에 조향장치가 있을까요? 화물을 들어올리면 앞바퀴의 축하중이 급증해 앞바퀴로 조향을 하려면 많은 힘이 필요하고 마스트와 앞바퀴 간 간격이 좁아 조향 각도를 크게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운전석 앞쪽에 있는 구조물을 마스트라고 하는데요. 마스트를 따라 화물을 들어올리는 포크가 위아래로 움직여 하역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 마스트로 인해 전방 운전 시야 확보가 어려운데요. 화물을 실었다면 앞방향의 시야 확보는 더욱 어려워지겠죠. 지게차 운전 중 안전에 유의해야 할 가장 큰 이유입니다. 지게차 전면에는 포크 또는 특수한 작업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길게 돌출된 작업장치는 지게차 선회 시 돌출된 길이만큼의 회전 공간을 필요로 해 지게차 선회 반경 내에 있을 때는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처럼 지게차의 구조를 알고 나면 운행 중인 지게차 주변으로 안전거리를 꼭 확보해야 하는 이유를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게차 운전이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작업 속도도 빨라지겠지만 자칫 놓치게 되는 부분 역시 많아질 수 있습니다. 지게차는 일반 자동차에 비해 후진하는 빈도가 매우 높으며 화물의 높이가 높은 경우 후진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반복되는 작업에 익숙해지면 후방시야 확인을 소홀히 하게 될 우려가 있으니까요. 유의해야 합니다. 포크에 화물을 적재할 때는 결박하는 시스템이 따로 없기에 작업 중 자칫 화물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작업장에서 같은 경로를 반복적으로 운행하는 경우가 많아 경로가 익숙해졌다는 생각에 무의식적으로 속도를 높이거나 사각지대를 잘 살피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안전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게차 운전 전에는 안전과 직결된 꼭 지켜야 할 규정도 숙지해야 합니다. 작업 시작 전에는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필요한 사항을 점검하도록 하고 운전 중에는 좌우, 앞뒤에 다른 작업자나 장애물이 있는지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운전과 작업에 익숙하다고 규정 속도를 초과해 운전하는 것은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지게차에서 이상이 발견된 경우에는 즉시 수리해야 하며 수리할 때까지는 운행을 중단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을 시작하기 전 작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계획서에 따라 작업을 수행해야 하며 안전관리자나 신호수를 지정해 작업하는 동안 내내 안전 상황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안전관리자나 신호수 지정이 어려운 경우에는 차량에 부착된 후사경이나 전후방 카메라 모니터링 등을 통해 안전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지게차의 구조적인 특징과 운전 시 주의사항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작업 현장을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게차의 선두주자 현대 제뉴인이 준비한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비한 지게차 지식 알쓸 신지였습니다. 다음에는 지게차의 특수작업 장치인 attachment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